안녕하세요. 공시와 투자 키 팩터를 통해 투자 아이디어를 찾아주는 태린이 아빠입니다. 내용 보시고 도움되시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폴더블 폰 모멘텀이 이제 곧 다가오는 것 같은데 관련해서 보고서가 좀 간단하게 잘 나와 있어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폴더블 폰에서는 파인테크닉스를 가장 top pick으로 생각을 하는데 내장 힌지에서 가장 기술력이 좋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관련된 내용은 파인테크닉스 분석한 걸 1월 27일 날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 이걸 같이 보시면 되고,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폴더블이 이제 5월 달부터 뭔가 될 것 같다라는 내용입니다. 2020년도에는 210만 대로 마감되면서 그렇게 썩 기대를 하지 못했죠. 그리고 작년 연초에 기대했던 500만 대를 크게 이제 언더퍼폼을 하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번 올해 하반기에도 폴더블 폰이 나오더라도 과연 판매가 잘 되겠느냐, 시장에서 기대가 900만 대, 1000만 대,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시장의 기대치는 600만 대 전후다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잘 안 팔릴 것 같다라는 게 시장에 이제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있죠. 그래도 이제 한번 나와봐야 아는 거니까 부품업체들은 양산 일정을 5월 전후로 언급을 하고 있다. 이거는 이 애널리스트가 부품 관련된, 폴더블 폰 관련된 부품 관련된 회사들을 탐방을 가서 어느 정도 check up을 한 것 같고, 거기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똑같은 내용이죠. 잘 팔릴까라고 한 이제 우려가 있습니다. 신규 갤럭시 노트 시리즈가 이제 안 나오고 폴더블 폰의 모델의 가격대가 합리적으로 내려온다면 그래도 잘 팔릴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파인테크닉스의 분석을 보면 작년에 200만 대 기준으로 2020년도 실적이 나왔으니까 2021년도에 출하량이 약 한 600만 대에서 한 1000만 대까지 올라간다고 생각을 했을 때 2021년도 기준 valuation 굉장히 쌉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고, 시장에서는 그게 눈으로 와닿는 것이 5월달 이후이기 때문에 파인테크닉스의 어떤 주가는 5월달부터 좀 움직일 수 있지 않겠느냐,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관련주에서는 그 부품사들이 그래도 sole vendor를, 단독 벤더를 유지할 거다라고 하는 거죠. 특히 내장 힌지에서는 파인테크닉스가 가장 수위를 달리고 있고 기술력에서 아직 매스 모델 기준인 1000만 대 이상으로 미치지 못했기 때문에 내장 힌지 관련된 파인테크닉스와 세경하이테크, 그리고 매출 비중이 전사 매출 대비 폴더블 부품의 매출 비중은 파인테크닉스가 50%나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저는 파인테크닉스가 가장 어떤 upside potential이 있지 않겠느냐. 여기서 2021년도에 12배에서 20배로 저평가라고는 보기 어렵다는 얘기가 다른 부품사들 대비해서 조금 비싼 편 아니냐라고 하지만, 이게 지금 관건이 시장에서 작년에 500만 대 전망해서 200만 대 팔아먹었는데 올해 1000만 대 전망하면 실제 500만 대, 600만 대 정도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거를, 그 식견을 깨줄 수 있는 게 5월달 이후이기 때문에 파인테크닉스의 어떤 주가는 5월달 이후부터 좀 시장에서 점점 점점 더 관심을 가지지 않겠느냐. 그리고 파인테크닉스가 전환사채가 꽤 많이 전환되면서 그 overhang 이슈도 점점 좀 사라지고 있고 하다 보니까 세경하이테크는 제가 알기로 전환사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 저는 이제 파인테크닉스의 같은 valuation이라면 파인테크닉스가 훨씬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. 내장힌지, 세경하이테크가 하는 건 다른 거고, 내장 힌지는 파인테크닉스의 솔밴드라는 걸 알고 있고, 시장에서는 뭐 애플이 만약에 그 폴더블을 하게 된다면 파인테크닉스 거를 쓰지 않겠냐, 우리는 파인테크닉스 거를 쓸 걸로 예상을 한다라고 하는 투자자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폴더블 폰 시리즈가 5월 달에 시장을 관심을 가지면 이 파인테크닉스를 한번 그때쯤부터 뭐 수급이 어떻게 되고 있고 시장의 어떤 분위기가 어떻게 형성되고 있는지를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요 관련된 보고서 3월 3일 날 나올 건데 요 관련된 보고서는 한번 볼만한 내용, 간단하게 한번 볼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